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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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러분 세상 모든 분들께 도움을 주는 사람 세모도사입니다. 오늘 방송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. 여러분들께 저한테는 좋은 소식일 수도 있고 여러분한테는 안 좋은 소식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아시겠지만 제가 조그만 식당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공개는 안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근데 제가 있는 지역에서는 맛집입니다. 예, 제가 구글 리뷰 <clears throat> 평점이 4.8이고요. 그 다음에 우버이츠 4.9, 그리고 메뉴로그라고 있고 4.8, 그 다음에 도대시라고 있는데 5.0. 제가 웬만해서는 제가 하고 있는 업종에서는 뒤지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만큼 열심히 살아온 사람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두 군데에서 오퍼가 들어왔어요. 가게를 조금 이전해서 같이 여기서 해볼 생각이 없냐고 해가지고, 어차피 전 가게를 좀 크게 하고 싶은 생각이었는데, 만약에 그렇게 되면 제가 방송을 지금처럼 이렇게 <clears throat> 여러 번 나눠서 할 수는 없지 않을까 싶어요. 안 한다는 게 아니고, 안 하면 안 돼! 또 영감님 안 합니다. <laughs> 영감님 할 거예요. 영감님도 재밌잖아요. 지금 여러분들이 같이 만나고 하니까 그거 그래. 아, 사람 인간관계가 원래 같이 만나서 하는 게 좋아. 영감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좋은 말씀이 많아요, 가끔씩. 그래서 최대한 할 수 있을 때는 할 텐데 그렇게 좀 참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 지금 가는 거 아니에요. 공사하고 하려면은 시간이 걸리겠죠. 자, 한신 대 히로시마 경기로 갑니다. 쓸데없는 얘기를 하지 말고 여러분들한테는 경기가 중요하잖아요. 그죠? 자, 승패 배당이 1.44, 2.26으로 받았고요. 배당에 대한 가치값 이런 거 다 봤을 때 오즈메이커 측에서나 이렇게 봤을 때는 지금 현재로서는 이 히로시마, 지금 히로시마의 역배성을 두고 있다는 것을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. 위험해요. 지금 개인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위험해요. 이 경기 위험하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. 예. 저는 이 경기를 히로시마 브랜승으로 한번 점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라짜라짜라. 자, 오릭스 대 지바롯데 경기입니다.
어제는 두산 때문에 올킬 못했죠. 그래도 소득이 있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분명히 두 포도씩 가졌으면 소득이 없을 수는 없을 거예요. 자, 오릭스 대 지바롯데 경기인데요. 자, 148 대 217 배당 받았고, 저는 아직까지 여기에 지금 오릭스에 자꾸 몰아준다는 것은 아마도 투수의 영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개인적으로 봤을 때. 저는 이 경기 오늘도 좀 역배성으로 좀 보려고 해요. 이 경기 자체도 오늘 문제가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이 두 중에서 둘 다 정배로 들어오기에는 일본 야구가 그렇게 쉽지는 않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만약에 한신으로 주축을 잡았으면 여러분들이 지바롯데 프렌승으로 한번 가보시는 거, 히로시마 프렌승이면 오릭스 승으로 가보시는 거, 저는 지그재그로 가는 게 낫지 않나 싶고요. 일단 초안은 그렇다는 거예요. 하지만 경기 예측은 제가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경기는 저는 오릭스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네, 여러분, 배당의 확률상으로 보면은요, 솔직히 그거는 말씀드릴 것 같게요. 그냥 한신승에 지바롯데 프렌승이 괜찮다고 나오거든요. 이거는 말씀드리고 갈게요, 그냥. 자, 축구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뭐 또 여러분들 뭐 또 뭐 멤버십으로 바꾸네 뭐 이렇게 생각할 거라 생각하셨다면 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겁니다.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게 약속입니다. 그죠? 그렇게는 안 할 겁니다. 자, 애틀 유나이티드 대 센트럴 경기. 제가 호주라서 호주 경기는 방송할게요. 예측해 볼게요. 호주 날씨 진짜 더워요. 역배 나오기에는 드문하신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. 애틀 유나이티드가 2.22, 센트럴이 2.45 배당을 받는데, 센트럴이 맑은 날씨에 경기를 좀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센트럴 프렌으로 가는 거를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. 다음 경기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물 한잔 마시고. 죄송합니다. 커피죠, 커피. 센트럴 프렌승으로 봤었는데, 오즈메이크에서 맥이 핸디에 대한 배팅 값이 에틀 유나이트로 나옵니다. 그러면은 이 경기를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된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거든요. 이 경기를 이래 안 보게 그냥 에틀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수정할게요. 핸디에 대한 배팅값이 에틀로 나옵니다. 에틀. 그게 좀 위험합니다. 왜냐면 에틀이 정배인데 에틀로 나오면은 에틀가 유리하다고 보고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자, 다음 경기 가와사키 대 후쿠오카 경기입니다. 가와사키가 정배를 받았고요. 후쿠오카가 지금 역배를 받은 상황인데, 이 경기 저는 개인적으로 후쿠오카 프렌승으로 이 경기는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1.69라는 배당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핸디 배팅 값이 후쿠오카로 왔다는 것은 조금 의심적인 부분이 있지 않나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후쿠오카 프렌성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라와 대 가시와 경기입니다. 우라와가 정배를 받았고, 우라와는 컵 대회를 뛰고 왔잖아요. 그죠? 얼마큼 쉬운지는 모르겠는데, 이 경기 자체의 메리트를 봤을 때는 저는 이 경기 가시와보다 와와 나왔다. 와와. 가시와, 우리와 가시와 봤을 때는 이 경기 배팅 값이나 이런 거 저장률을 봤을 때는 아직까지 우라와가 조금 강세인 부분이 있다. 이런 게 개인적인 소견입니다. 그래서 이 경기 저는 우라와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포항 대 인천 경기입니다. 자, 포항이 정배를 받은 상황이고요. 핸디나 이런 거 다 봤을 때는 지금 인천이 사고 칠지 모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무슨 의도인지, 왜 지금 무배당을 줬잖아요. 그죠? 이게 함정인지 아닌지는 봐야 알겠죠. 그죠? 겪어봐야 알겠죠. 그래서 이 경기를 무턱대고 가기에는 좀 위험성이 없지 않아 있다. 개인적인 생각이고, 이걸 만약에 무로 생각했다면 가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저는 무보험으로 인천 프렌슨 가볼만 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. 예. 저는 이 경기를 차라리 언더를 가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도르트문트 대 브레멘 경기입니다. 1.2540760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는 누가 봐도 도르트문트 승으로 볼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 이 경기는 도르트문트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사수나 대 그라나다 경기입니다. 배당에 대한 가치값 모든 거 다 봤을 때는 오사수나가 조금 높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오사수나 승으로 바로 볼게요. 자, 르아브르 대 랑스 경기입니다. 랑스가 정배를 받은 상황이고요. 르아브르가 역배를 받은 상황인데 핸디에 대한 가치값이나 이런 거 다 따져봤을 때 르아브르 프렌승이 좀 나아 보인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. 개인적으로 조금 불안한 상황인데 그때 손상률이나 이런 거 다 따졌을 때 굳이 르아브르가 강승으로 이긴다는 느낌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랑스 승으로 그냥 찍고 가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. 예, 여기까지가 축구인데 내일 축구를 왜 분석을 안 하냐 하면 하기 싫어서요. 이렇게 하면 진짜 얄밉죠. 그죠? 그게 아니라 내일 경기도 배당이 언제쯤 바뀔지 모르니까. 그래서 배당 바뀌는 거 보고 왜 격차가 왜 이렇게 커졌지 하고 의심을 한번 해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내일 오후 경기는 안 하겠습니다. 근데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밤에 그대로 미국 야구랑 같이 해서 방송을 할 수 있으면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너무 섭섭해 하지 마세요. 자, 보편적으로 지금 데이터에 나온 결과대로 말씀을 드리면요. 센트럴 프렌승, 그 다음에 가와사키 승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가시와 프렌승 나오고, 그 다음에 인천 프렌승 이렇게 나와요. 그리고 지금 데이터 나온 결과값을 말씀드리니까 왜냐 데이터를 왜 안 해주십니까 할 수도 있으니까, 제가 앞에 한 거는 배당의 가치값이고, 그다음에 도르트문트 브레멘 경기는 도르트문트 승으로 나오고요. 마이너스까지도 있을 수 있다 나오고, 오사수나 그라나다 경기는 오사수나 승으로 나와요. 그리고 프랑스 경기는 어떻게 나오냐면은 저기 랑스 승으로 나오는데 이 부분 여러분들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항상 좋은 일만 가능하시길 바라고 오늘도 건승하시길 바랍니다. 저는 지금 바로 여러분들 경기에 대한 예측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